지난해 대구 서문시장부터 최근에 인천 소래포구 어시장까지 전통시장 화재로 상인들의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정부가 이런 화재 피해를 줄이기 위한 해법으로 불에 타지 않는 이른바 방화 천막을 내놨는데요. 현장 반응은 어떨까요? 이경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뻘건 화염이 시장을 뒤덮었습니다. 소방관들이 연신 물을 뿌려보지만 불길은 천막을 타고 밀집한 점포 사이로 순식간에 번집니다. 지난달 18일 인천 소래포구 어시장에서 난 불은 점포 240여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뭐 일터를 다 잃어버렸는데 뭐라고 할 말이 있겠어요.
지난해에는 대구 서문시장이 잿더미가 됐고 올해 1월에는 여수 수산시장 화재로 상인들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한 번 났다 하면 큰 피해로 이어지는 전통시장 화재를 줄이기 위해 정부가 해법을 내놨습니다. 500도 이상에서도 버틸 수 있는 이른바 방화 천막을 도입하기로 한 겁니다. 전통시장에서 주로 사용하는 천막을 불이 붙지 않는 재질로 만들어 화재 발생과 확산을 막겠다는 계산입니다.
방화 천막이 화재 지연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청과 그다음에 시도 자치단체와 협의를 해서 설치하도록 적극적으로 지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작 시장 상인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일반 천막보다 가격이 5배나 비싸기 때문입니다.
정부에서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나가야 할 돈이 된다는 것은 사실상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 대체로 한 8, 90%는 좀 안 한다고 봐야죠.
오히려 낡은 전기시설과 복잡한 구조를 개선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주장합니다. 보이다시피 시장 통행로는 사람 두세 명이 지나가기도 힘들 정도로 점포가 밀집해 있어 화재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방화 천막에 회의적입니다. 비용도 문제지만 방화 천막이 점포를 완전히 둘러싸지 않으면 효과를 볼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투입되는 비용 대비 어떤 효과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제한적인 걸로 그렇게 보이네요. 화재를 빨리 감지하는 감지라든지 강력한 소방 설비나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하는 것들이 오히려 좀 실질적이지 않을까.
대형 화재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고 상인들의 근심을 덜어줄 실효성 있는 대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YTN 이경국입니다.